대구 제1고 1학년 시험 대비 부교재 지문 8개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현재 시각은 밤 12시 반입니다. 그렇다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부교재가 어차피 이제 서술형이 이제 그 프린트가 나왔기 때문에 그 프린트는 외우고 반드시 외우고 그다고 그리고 이제 실제 시험에서는 이제 단어 몇 개들이 이제 보여질 건데 그걸 가지고 이제 쓰시면은 크게 문제는 안 될 겁니다. 그게 오히려 복인 줄 아세요. 알겠죠? 다른 어떤 뭐 특정한 것들 이렇게 나올 것 같다 추측성에 어떤 진도 나간다기보다는 오히려 딱 잡아가지고 보여주는 게 나으니까 점수 잘 나오셔야 됩니다. 자, 전체적인 문법 설명들보다도 일단 내용 정리 위주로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8개 지문. 자, 보겠습니다. Reading is like skiing 합니다. 자, 비동사와 like가 들어가게 되면 주어랑 뒤에 명사가 들어갔을 때 뭐는 뭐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독서라고 하는 것, 즉 읽는 것은 스키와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키 타는 것과 같다고 얘기하는데 when done well, 콤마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잘 되어질 때 이런 뜻이에요. 잘 되어질 때. 그 다음에 또 when done by an expert라고 해서 전문가에 의해서 또 되어질 때. 그럼 전문가의 도움을 얻을 때 이런 얘기겠죠. 자, both reading and skiing. 자, 이러한 그 읽는 것과 그 다음에 스키 타는 것은 둘 다 뭐가 된다? graceful, 우아해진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harmonious, 조화로운. 쌤 발음 좀 이상하네요. harmonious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데 harmonious. 자, 그래서 조화로운 어떤 활동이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when done by a beginner, 그래서 초급자에 의해서 되어진다. 그러면 뭣도 모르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되어질 때는 both 이 읽기와 그 다음에 스키 타는 것은 awkward, 그 다음에 frustrating and slow 이렇게 되죠. 어색해지고 좌절감을 주고 그 다음에 느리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learning to ski, 스키 타는 것을 배우는 것은 is one of the most embarrassing experiences 합니다. 자, 가장 당황스럽게 만들어주는 경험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뭐 하는데? 괄호 잡으세요. An adult can undergo. 그래서 성인이 뭐 할 수 있는 거, 겪을 수 있는 또는 뭐 실행할 수 있는 가장 어색하고 당혹스러운 경험 중에 하나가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그렇죠. 이제 스키 타는 걸 처음 배울 때는 아무래도 이제 뭐 발판 요렇게 뭐 스키 타는 거 그 뭐라 하죠? 그걸 이제 이걸 잡아서 이제 타는 거 막 이렇게 뭐 낑낑거리면서 하는데 이게 약간 조금 뭐 당황스럽게 하는 활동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After all 네모칩니다. 결국 An adult, 이란 성인은요, has been walking for a long time 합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걷게 되더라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he knows where his feet are. 그래서 그의 발이 어디 있는지를 알게 되고 그 다음에 he knows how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한데 여기서 the other 하는 것은 또 다른 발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발은 두 개이기 때문에 one하고 the other 이렇게 같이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get somewhere 어느 정도 도달하기 위해서 한 발을 다른 발 앞에다가 이렇게 놓는 법을 알고 있다. 지금 여기 발은 안 보이는데. 자, but 그러나 as soon as he puts skis on his feet, 그의 발에다가 그의 스키 타는 것을 놓자마자 it is as though 하는데 as though 하는 표현은 보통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as if랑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마치 뭐인 것처럼 he had to learn to walk all over again 이렇게 얘기해서 다시 걷는 법을 배워야 하는 것만 같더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면은 he slips and slides, falls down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그는요 미끄러지고 그 다음에 또 뭐 헛디뎌지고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그 다음에 has trouble getting up 그래서 일어나는데 어려움을 가지게 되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 구조에 보시면 has 다음에 거기 지금 뭐가 나왔죠? trouble이 나왔죠? trouble이 나왔고 그 다음에 동사 ing 구조입니다. 그러면은 이 구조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게 되더라 이런 얘기인데 사실 이제 다른 학교였으면 이게 저 trouble 대신에 쓸 수 있는 뭐 problem이라든지 뭐 hard time이라든지 difficulty라든지 이걸 대신 쓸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제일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단어 자체가 바뀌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뜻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어쨌든 그리고 일반적으로 looks and feels 합니다. 뭐처럼 보이고 뭐처럼 느낀다? 바보처럼 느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it is the same with reading 합니다. 읽기에서도 이거는 똑같은데요. 아마도요, you have been reading for a long time too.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한 오랜 시간 동안 읽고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and 자, 요 답이 이제 start가 아니고 to start나 starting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뒤에 would be 하는 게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 앞에 내용도 뭐 많은 것이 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starting to learn all over again. 그래서 다시 읽는 법을 배우기 시작하는 것은 뭐가 될 것이다? Humiliating, humiliating 이렇게 얘기해서 약간은 뭔가 좀 창피한 또는 뭐 굴욕감을 주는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원래 문제는 어법 문제인데 이게 지금 변형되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아마 주제 문제나 빈칸 문제였지 싶은데 쌤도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그래서 요거는 약간 주제 문제식으로 이제 변형을 하게 되면 읽는 것은 어떻게 된다? 처음에는 이제 조금 뭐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는 하겠지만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한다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해오고 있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읽는 법을 배워오고 있긴 하겠지만은 새로 다시 한다 하더라도 어려운 문제로 될 수 있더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은 그런 정도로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넘어갈게요. 자, sometimes 때때로 animals seem unconcerned 합니다. 자, 동물들은요, seem이라는 표현이 들어가게 되면 자, 앞에 주어가 있고 seem이 들어가고 뭐 뒤에 구조가 넘어가게 되면 주어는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보인다 하는 게 눈으로 보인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이 말을 쓴 사람이 생각했을 때 주어는 이러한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때때로 동물들은요, unconcerned 하는 것처럼 보인대요. 걱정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고 얘기하죠. 심지어 뭐 할 때조차도 when approached closely라고 해서 약간 가까이 접근된다 할 때조차도 뭐가 된다? 약간 관심을 안 가지는 것처럼 보인대요. 그래서 어떤 동물들 같은 경우는 뭐 어떤 동물, 자, 어떤 동물 같은 경우는 누군가가 가까이 이렇게 온다 하더라도 관심을 전혀 안 가진다. 즉 오든지 말든지 뭐 이런 얘기겠죠. 자, 그런데 whereas 네모칩니다. 반면에 other times 다른 경우에는 they disappear in a flash. 그러니까 in a flash 하는 말은 빛의 속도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빛의 속도로 다른 말로 빨리 이런 거겠죠. 빨리 사라지게 된대요. 뭐 할 때? When you come in sight라고 얘기합니다. 당신이 in sight라고 하면은 시야 안에 오게 되어질 때, 즉 뭐 가까이 오게 되어질 때 이제 순식간에 사라진다. 그러니까 가까이 온다라기보다는 <clears throat> 뭐랄까요? 그러니까 자기 눈 시력으로 봤을 때 저 멀리 있든 어느 정도 뭐 보이는 지점에 있든 어쨌든 뭐가 나타나게 되면은 사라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겠죠. 자, 그래서 animals tend to be disturbed 합니다. 동물들은요, 뭔가 조금 흔들리는 경향이 있대요. 이걸 이제 뭐 밑에 해석에는 뭐 동요하는 하는데 동요는 노래 부르는 건 아니겠고, 그러니까 뭔가 좀 흔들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By 무엇에 의해서? Unexpected and unpredictable events 하죠. 그러니까 예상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사건들에 의해서 그 저기 뭐야 동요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또 어떤 게 있냐라고 하니까 땡땡 넘어가면 quick movements 빠른 움직임과 그 다음에 시끄러운 소리들이 are particularly stressful 해서 특별하게 뭐한다? 스트레스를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석 이렇게 그냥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animals that are regularly disturbed by visitors 합니다. 자, animals 나왔죠?
동물들 나왔고 그 다음에 that 나왔으니까 요거는 괄호 때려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동물은 동물들인데 규칙적으로 방문객들에 의해서 방해를 받고 있는, 즉 동요되어지는 이러한 동물들은 are more likely to tolerate your intrusion 갑니다. 당신의 침입에 대해서 좀 더 tolerate 하는 경향도 있대요. tolerate 하는 말은 tolerate 또는 뭐 tolerate 이렇게 얘기하는데 뭔가 관용을 베푸는 경향이 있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뭐 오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쓴다 뭐 이런 얘기겠죠. 뭐보다요? Those that have had little previous contact with humans. 그래서 이전에 인간과의 접촉이 거의 없었던 그러한 those, 그러니까 이 those는 동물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 인간과의 접촉이 없었던 동물들보다도 약간은 침입을 이제 뭐한다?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쉽게 말하자면 뭡니까? 어떤 동물이 예를 들어 호랑이가 있다 칩시다. 물론 호랑이가 그럴 리는 없겠지만은 호랑이가 인간과 많은 접촉을 가졌었더라면 뭐 호랑이가 인간이 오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쓴다 이런 얘기겠죠. 잡아먹으려나요? 자, 어쨌든 그런데 이 호랑이가 만약에 인간과의 접촉이 거의 없는 상태라면 요거는 조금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in Yellowstone National Park 해놓고 for example 나왔죠. for example 네모칩니다. 아까 위에서 우리가 반면에 하는 게 whereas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거 하고 그 다음 for example하고 연결사 추론도 가능합니다. 자, elk that live close to the town of Mammoth Hot Springs 갑니다. 자, Mammoth Hot Springs의 어떤 한 마을에 가까이 살고 있는 이 elk는요. 자, 지금 elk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은 앞에 an 같은 게 안 붙었죠. 그러면은 이 elk는 지금 복수명사로 쓰인 거예요. 복수명사로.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elk 잡아놔놓고 지금 관계대명사 that을 쓰고 난 다음에 뒤에 뭐라고 썼습니까? Live라는 지금 동사 원형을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 살고 있는 elk라는 얘기인데 얘를 지금 복수로 취급했는 게 아니고 만약에 단수로 취급했다라면 얘가 live가 아니라 lives가 되었을 겁니다. 맞죠? 그런데 얘는 지금 복수로 취급했기 때문에 live 들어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좀 더 계속 넘어가면 얘네들이요, do not flee 합니다. 달아나지 않는데요. 자, 지금 원래 문제에서 수일치였는데 이게 지금 답이 do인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elk를 복수로 취급했기 때문에 동사 일반 동사가 들어갈 때도 동사 원형을 취해주는 경향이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뭐 할 때까지? Cross country skiers get within 50 feet. 그래서 50피트 이내에 cross country 스키 타는 사람들이 도달할 때까지 달아나지를 않는데요. 자, 근데 in more remote parts of the park, 그 공원의 좀 더 먼 부분에서는 그러나 elk take flight 합니다. take flight라고 하는 말은 그냥 flight랑 같은 말이에요. 달아난다 이런 얘기죠. 뭐 할 때? Skiers are as much as a quarter mile away 해서 약간은 뭐예요? 4분의 1마일만큼 away, 떨어져 있는 경우는 또 달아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첫 문장이 여기서는 지금 키워드예요. 그래서 가까이 접근할 때도 무관심한 동물이 있는가 하면은 저 멀리서 살짝 보일 때도 뭐한다? 달아나는 동물이 있다. 요거를 키포인트로 잡아가지고 나머지 같은 말들 지금 여러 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요 내용은 일단 뭐 연결사 추론, 아, however도 지금 나오기 때문에 지금 그럼 well as, 그다음 for example, 그 다음에 however 이런 식의 내용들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 정리는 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3번 넘어가겠습니다. 명사절 주어와 주어와 어구의 분리. 뭐 계속 뭐 문법 타이틀로 얘기하긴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아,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독해 지문에서만 잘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짓을 내일도 해야 돼요. 모레도 해야 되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the birth of a child in a family 끊어주세요. 자, 가족에게 있어서 아이의 탄생은, 즉 한 아이의 탄생은 is often the reason, 종종 이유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무슨 이유? Why people begin to take up. Take up 하는 말이 learn이랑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배우기 시작하는 이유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는 rediscover, 재발견할 거라고도 얘기해요. 뭐를요? Photography, 사진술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시 해석하면, 자, 가족에게 있어서 아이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종종 사람들이 그 사진술을 배우고 재발견하는 그런 이유가 된다라는 겁니다. 뭐 이런 거겠죠. 뭐 쌤도 뭐 그렇게 하긴 한데 쌤 아들 같은 경우에 그 원래 쌤도 사실 사진 찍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뭐 찍어봤자 뭐 셀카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이제 우리 대장님 만나고 나서 이제 사진 찍는 거에 대한 어떤 뭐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좀 듣고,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우리 아이가 나왔을 때 사실 아이가 나오자마자 뭐 바로 영상을 찍거나 이러지는 못했는데 좀 더 이제 그 애가 태어나게 되면은 이제 그 뭐 따뜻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뭐를 덮고 모자를 씌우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 상황부터 이제 사진을 찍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이제 이 아이의 성장 과정들을 찍는데 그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그 사진에 대한 어떤 재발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추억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쌓아나갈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뭐 그렇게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자, in many ways, 많은 방식에서 이런 photographing, 사진을 찍는 것, 누구를요? 아이의 사진을 찍는 것은 is a little different, 약간 다르답니다. 약간 다르대요.
아, 미안합니다. 약간 다른 게 아니고 거의 다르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약간 부정어구입니다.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뭐로부터? From photographing any other person. 다른 어떤 사람의 사진 찍는 것과 거의 다른 거는 없다 이런 얘기죠. 어차피 물체 갖고 사진 찍는 건 똑같은 거니까 사람이 됐든 사물이 됐든. 자, that makes it different. However 또 나왔어. However 네모 치시고 여기 지금 자리가 일단은 어법상 잘못된 게 지금 2번이 잘못됐는데 만약에 that이 그대로 쓰여진 게 맞다라면 이렇게 쓰고 나서 중간에 is가 있으면 요 안에 있는 내용은 하나의 어떤 문장 처리로 돼줘야 돼요. 그래서 뭐뭐가 뭐뭐를 하는 것은 뭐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얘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that 다음에 makes가 바로 나왔죠. 그러면은 이렇게 쓰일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뒷구조가 완전한 게 아니라 불완전한 거기 때문에 얘는 what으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건데, 자, what makes it different 해서 그것을 다르게 만드는 것은 바로 the relative height라고 얘기합니다. 상대적인 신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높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 young child, 어린 아이와 그 다음에 어른 사이에서의 신장의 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 문장을 일단은 별표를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문장 집어넣기 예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using the camera at your own head height 요까지가 지금 주어져 있는데 당신 스스로의 머리 높이에서 카메라를 using 사용하는 것은 works well 합니다. 잘 효과가 난다 이런 얘기죠. 뭐 하는 데 있어서? 어른들의 사진을 찍는 데 있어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어른을 사진 찍을 때 경우에는 머리 높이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찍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눈높이가 맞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자, but 세모치고 그러나 for children 끊어주시고 아이들의 경우에는요, 그 카메라가요 will be tilted downward라고 합니다. 아래쪽으로 뭐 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당연히 기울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내가 어른이고 우리 애를 내 만약에 찍는다고 하면은 내가 앉아야 어느 정도 눈높이가 맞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닐 것 같으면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찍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기울어져 가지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you are looking down on the child에서 그 아이를 당신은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Literally and metaphorically 해서 말 그대로 그리고 비유적으로 뭐 이런 얘기예요. And 그리고 the resulting picture 하니까 이 resulting 하는 말은 뭐 결과로 드러나는 이런 뜻이 이거 resulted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특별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result라고 하는 단어가 동사로 쓰여지게 되면 뒤에 in이나 from이 들어가게 되는데 지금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in이나 from은 그 품사가 전치사예요. 바로 명사가 들어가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수동태의 의미가 아니라 무조건 능동의 의미로 그 결과로 드러나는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resulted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렇게 초래하는 사진이 can make the child look smaller. 그래서 그 아이를 좀 더 작게 보이게 만들고 그 다음에 less significant, 그래서 덜 중요하게 만들어준다고 얘기해요. 뭐보다? 대부분의 부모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그럼 대부분의 부모들은 이 아이를 뭐로 생각해요? 항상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는 거겠죠. 근데 사진을 이렇게 이 높이에서 요걸 카메라로 찍게요. 요 높이에서 찍다가 요렇게 찍게 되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사진을 요렇게 찍게 되면 일단 머리가 제일 크게 <laughs> 보이겠죠. 그죠? 그리고 몸 자체가 약간 좀 작아 보일 수 있으니까 뭔가 아이로서의 어떤 존재감 자체가 느껴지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it is possible to obtain more natural looking portrait. 그래서 it is possible. 그것은 가능합니다. 근데 그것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To obtain more natural looking portrait. 그래서 자연적인 인물의 초상화, 즉 인물 사진을 가지는 것, 획득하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조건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뒤에 when 나옵니다. 뭐가요? 이 카메라가 shoots from the same level, 밑줄 긋고 별표칩니다. 같은 높이로부터 슛을 하게 될 때, 그럼 이건 찍다 이런 얘기예요. 사진을 찍을 때 이러한 자연적인 모습의 portraits가 portrait, 이러한 어떤 초상화를 얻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합니다. As 뭐로서? The child's eyeline. 해서 그러니까 아이의 시선으로서 이런 얘기죠. 아이의 시선만큼 같은 수준으로부터 이렇게 사진을 찍을 때 뭐한다? 뭔가 자연스러운 모습의 어떤 인물 사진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하는 대신에? Instead of being tilted, 기울여지는 대신에 이렇게 얘기하죠. 자, for an 8-year-old, 8살 된 아이의 경우에 this might mean sitting down 갑니다. 이것은요, 앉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뭐 할 때? shooting, 사진을 찍을 때. 그리고 for a crawling baby, crawling baby, 기어가는 아기의 경우에는 the best approach may be, 자, 이런 최고의 접근은 바로 뭐 하는 것이다? lie on the floor 갑니다. 바닥에 lie, 눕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아이를 찍을 때는 아이의 눈높이 선상에서 맞추는 것이 낫다. 그래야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앉아서 찍거나 아니면 정말 갓난아기 같은 경우에 누워서 찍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문법 설명 하나만 얘기하면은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이 lie 있잖아요. 이 lie를 이게 지금 뭐 눕다 또는 놓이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문법 선택형으로 많이 나오는 것이 이 lay랑 이렇게 많이 묶게 되는데 Lie 자체는 뭐냐면은 동사가 자동사기 때문에 주어 자체가 눕거나 주어 자체가 놓이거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반면 이 lay는요, 동사 자체가 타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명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뭐뭇을 놓다 이런 식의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lie를 쓸 것이냐 lay를 쓸 것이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 참고로 잘 기억하시고, 그래서 lie 뒤에 명사가 없기 때문에 뒤에 on the floor 하는 전치사 명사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요 지문은 우리가 조금 어떤 부분으로 생각해 볼 수 있냐면은 지금 어법 문제이기 때문에 요지나 주제나 어떤 요지 주제나 아니면 주장 문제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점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거 넘어갈게요. 자, 4번 요거 별표치입니다. 아, 물론 그 8개 지문이 다 나올 가능성은 높아요. 다 나올 가능성은 높은데 이 중에서 지금 그나마 짧지만은 명확한 어떤 주제를 다루고 있는 요런 문제 같은 경우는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법 문제입니다. 자, emotion, 감정은요, plays an essential role 합니다. 이 essential 하는 말이 필수적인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랑 그나마 비슷한 표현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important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play an essential role 하든지 play an important role 하든지 어쨌든 필수적이거나 아니면 중요한 부분이다 이런 얘기죠. 어디에 있어서? In all our pursuits, 우리의 모든 추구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럼 추구하는 데 해놓고 뒤에 지금 땡 잡고 난 다음에 including 들어갔죠. 그러면 뭐뭇을 포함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누구를 포함하느냐? Our pursuit of happiness. 우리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모든 어떤 그 추구하는 것들을 뭐 한다? 아, 추구하는 데 있어가지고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it is nearly impossible. 그것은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뭐 하는 것이? For us. 우리가 to imagine a life without emotion. 감정이 없이 삶을 상상하기란 우리에게 있어가지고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쌤은 지금은 아까 얘를 그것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보통 이 it은 통상적으로는 주어 자체가 가짜인 그 가짜 주어라고 얘기를 하죠. 가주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늘 얘기하는 건데 읽어 내려갈 때는 얘를 굳이 문법성 판단까지 다 하지는 마세요. 그냥 그것이 아까 얘기했던 거의 불가능한데 뭐 하는 데 있어서 여기 for us가 이제 의미상 주어 해가지고 우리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감정 없이 삶을 상상하기란 어떻다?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감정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think of an emotionless robot 합니다. 자, 감정이 없는 로봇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라고 이래 놔놓고 지금 that을 잡았어요. 그 다음에 콤마 콤마 나왔죠? 괄호 닫히세요. 그 다음에 뒤에 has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얘를 일단 빼놔 놓고 해석하게 되면 has exactly the same physical and cognitive characteristics as humans. 그래서 인간들만큼 같은 물리적이고 인지적인 성격을, 그러니까 정확하게 같은 물리적이고 인지적인, 즉 물리적 하는 건 눈에 보이는 거니까 얘는 신체적인 거예요. 이러한 것을 가지고 있는 어떤 로봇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지금 괄호에는 지금 들어가 있는 게 감정의 능력을 제외하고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감정이 없는 로봇이겠죠. 쉽게 말하면 감정이 없는 그 로봇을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로봇은요, thinks and behaves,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In the same way 끊고요. 같은 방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떤 같은 방식이냐? That humans do. 그러니까 인간이 하는 거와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을 한대요. 자, 그래서 it can discuss deep philosophical issues. 그래서 그것은요, 논의할 수 있습니다. 깊은 철학적인 문제를 뭐 할 수 있다? 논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follow 동글뱅이십니다. 자, 따를 수 있습니다. 복잡한 논리를 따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 좀 더 넘어가게 되면 it can dig tunnel, 터널을 파고 그 다음 build skyscraper, 고층 건물을 build할 수 있습니다. 세울 수 있습니다. Yet 네모치고 그러나 although the robot is sophisticated, 그래서 그 로봇이 정교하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뭐가 부족하더라? 모든 motivation이 부족하다고 얘기하죠. 이 단어 별표칩니다. 빈칸 예상 잡을게요. 얘기했던 행동하는 데 있어서의 모든 동기가 부족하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은 감정이 없는 로봇의 특징은 뭐가 돼요? 인간이 하는 대로 뭐 이런 게 있겠죠. 뭐 인간이 프로그램에 입력했으면은 뭐 그런 것도 치고 인간이 하라는 대로 뭔가 행동도 하고 생각도 한다 이런 얘기예요. 하지만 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뭐는 느끼지 못한다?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동기부여는 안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this is why 그래서 자, this is because 이것은요 뭐 때문이다? Even the most basic desires, 자, 가장 기본적인 욕구들조차도 뭐 하기 때문에 dependent 별표칩니다. 어휘 변형 가능합니다. independent냐 그냥 dependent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의존한다라는 거죠. 감정에 의존되어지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 감정이 바로 뭔데요? 이 로봇이 lack한 거, 부족한 거 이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요, 쉽게 말하자면 어떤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의 어떤 감정의 중요성, 삶에 있어가지고 감정의 중요한 역할, 이것을 주제로 잡아주시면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됐죠?